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위니건입니다. 여러 가지 꽃들을 섞어서 조금 풍성한 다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줄기 리본을 묶게 될 그 부분을 손으로 잡아주시고 밑으로 잎사귀들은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버라는 이렇게 와이어링을 미리 밑작업 해 두었고요. 핑크 계열로 믹스해가지고 좀 풍성한 다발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여기를 잡았으면 이곳에 리본을 묶게 되고 다발은 여기를 주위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잡은 손에서 이렇게 약간 겹친 이 부분은 계속 흔들리지 않고 겹쳐져서 다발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빨간색 장미도 섞어주시고요. 핑크 저버라도 섞어주시고요. 일단은 그냥 제가 필요한 꽃들 돌려보겠습니다. 조금 풍성해 보이는 국화도 같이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핑크 저버라, 안드로메다 같이 섞어주겠습니다. 이 지금 제가 손 잡은 부분은 흔들리지 않고 꽃의 줄기와 줄기 사이에 이 그 다음 꽃이 들어가는 형식으로 계속 차곡차곡 놓아주시면 돼요. 빨간 장미도 꽂으시고요. 그 저버라. 그 다음에 라넌큘러스, 요즘 라넌큘러스가 엄청 많이 색색결별로 나오고 있는데요. 라넌큘러스 섞어주고요. 이렇게 퀸 레이스 같이 섞어주시고, 있는 꽃들 이렇게 그냥 차례차례 놓아주시면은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일단은 이렇게 spiral 모양이 아래 줄기가 생기도록 돌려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보셔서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고 싶은 거는 조금 집어넣으시고 옆으로 나오게 하고 싶은 거 조금 빼시고 이러시면서 모양을 잡으시는 게 처음부터 모양을 잡으면서 돌리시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원하시는 모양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정식으로 하면은 처음부터 모양 제자리에 꽃이 가도록 해서 그 자리에 돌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시면 훨씬 꽃다발 만들기가 쉬우실 거예요. 약간 잎사귀 넣어주시고 싶으면 이런 거 이렇게 살짝 사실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러면은 잎사귀 조금 예쁜 잎사귀 넣어주시면 훨씬 풍성한 다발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돌려서 이 상태에서 돌려서 끈 묶으시고요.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게 끈 묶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밑에는 조금 짧은 줄기 중심으로 맞춰서 일자로 잘라주실게요. 이렇게 일자로 잘라주시고요. 포장을 해도 예쁘겠지만 오늘은 그냥 심플한 리본으로 묶어주겠습니다. 그래서 리본은 이렇게 나선형으로 잘라줄게요. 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밝은 bunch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좀 심플한 칼라 꽃으로 다발을 만드는 걸 좋아하지만 가끔은 이렇게 브라이트한 컬러가 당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흔히 보시는 라운드 스타일 아니고요. 오늘은 꽃만 좀 강조해서 리본으로 심플하게 묶어주었습니다. 향기 맡으면 여러 가지 장미의 향, 국화의 향, 또 이런 카네이션 향, 라넌클러스 향이 막 믹스처돼서 저희 후각을 자극하고 핑크와 레드 이렇게 또 그린 이 조합의 이 컬러들이 저희 시각을 또 자극해서 기분을 좀 up시켜주는 기능을 확실히 꽃이 하는 것 같아요. 믹스처 bunch의 그 장점이 그렇게 섞인 것들이 더 풍성하게 우리의 감각을 자극해서 기분을 밝게 해주고 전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꽃을 매일 만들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꽃을 볼 때마다 내 꽃이 아니고 배달 나갈 꽃인데도 꽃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많이 기분이 up되고 마음이 진정될 때도 있고 안정될 때도 있고 상쾌함이 느껴질 때도 있고요. 이 핑크 계열 꽃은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마음을 좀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색이기 때문에 기분이 저조하신 분들, 날씨 따라서 기분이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믹스처 조금 밝은 꽃들 보시면서 기분 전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